안녕하세요. 화요일 우승자 경비원 최평균입니다. 전국의 경비원 여러분, 오늘도 여유롭고 행복하세요.
네, 인정 넘치는 경비원 최평균 씨, 올해 나이 쉰여덟이고요. 건물 경비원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출근하셨다고 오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침에. 예. 화요일에 우승하셨습니다. 주변에, <laughs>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변의 반응이 어떠셨어요?
아이, 그, 원래 저 평생을 정보통신업계에서 엔지니어로 살다가
네.
아하.
뭐, 뭐 글쟁이로 신문이나 잡지에 좀 오르내리다가 이제는 방송질까지 한다고 별짓 다 한대요.
네, 수필가십니다. <laughs> 그 정보업체 사업을 하셨고 현재 경비일도 하시면서 수필가십니다. 글도 쓰시고요. 이제 방송 디제이가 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나오셨는데 어, 국민DJ 출연을 소재 삼아서 글을 쓸 생각은 없으시고요. 쓰실 거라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아, 주장원 때문에 준비하느라고 아직 생각은 못하죠.
음,
아, 아이고 아니.
우선 이거부터 최선 다하고
네.
아, 그럼요. 오디션 다 끝나고 천천히 쓰셔야죠, 뭐.
그다음에 해야죠. 어, 빨리빨리 물어보시네요. <laughs>
아니, 계획을 물어본 겁니다.
예.
네, 예. 자.
지난주에 저 어, 주말 그 경선에 나셔서, 나서셨던 분 중에는 파출소장님이
네네.
음, 음.
성함이 김도주님이셨잖아요.
아, 예, 예, 김도주 씨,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참 얘기를 했었는데, 예,
도, 도주요? 예,
도주, 예.
도주.
도주. 아.
제 차가 도주 차량입니다.
예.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그 맞아요. 근데 이제, 예, 최평균님은 참 그 경비원 하시면서, 어, 경비원의 직업과 주민들의 어떤 이런 상황을 그 소위 그 밸런스 맞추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그죠?
그래서 조남이
아닙니다.
<laughs>
평균입니다.
아,
그러니까 말이죠.
네.
사람 사는 데는 다 비슷합니다. 다 그냥 상식적으로 하면
그래요.
음.
요즘에 저 신문에 오르내리고 그런 것들이 전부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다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요.
어디 가나
음.
맞습니다.
상식적으로 하면 다 저 전부 사랑받고.
네.
평균치만 잘 지키면, 그죠?
예,
그렇죠.
<laughs> 그러면 모든 게 다 잘
그렇습니다. 예.
상식이 통하는 사회.
돌아가요.
우리가 이제 살면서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어, 말도 안 돼. 이런 말을 참 많이 하는 것이 그 상, 비상식적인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말도 안 돼.
그렇죠. 맞습니다.
에이, 그럴 리가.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아, 그렇죠. 공자도 그런 말씀하셨어요. 중용.
음, 평균적으로만 잘 살면 되는 건데, 그렇죠?
예.
예, 최평균 씨 오늘 기대를 한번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적은요, 평균 이상이 돼야지 주장원이 되시는 겁니다.
최선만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삼 번 도전자 최평균 씨였습니다.
자네, 내 딸하고 잘 살 자신 있나? 아니요. 예비장인이 물으시는 말씀에 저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아니요라고 대답했습니다. 장인은 당황, 당황하셨는지 입을 굳게 다물고 계셨고 저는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잘 살 자신은 없지만 재미있게 살 자신은 있습니다. 그러자 장인은 굳게 닫혔던 입을 힘들게 열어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 그러면 됐네. 되도록 일찍 날짜 잡겠네. 삼십 년 전 시골에서 막 올라오신 장인을 처음 만나서 나눴던 대화인데요. 그것이 장인의 둘째 딸과 저와의 결혼 승낙이었던 셈입니다. 지나고 보니 내가 왜 그랬지? 처음 뵌 장인어른 면전에서 어떻게 그런 대답을 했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때 장인께 약속한 것, 다른 건 몰라도 재미있게 살고 있나? 물음도 던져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저는 자신있게 그렇다고는 답할 수 없습니다. 저도 삶의 롤러코스터를 몇 번이나 경험했습니다. 행복한 때는 괜찮았지만 항상 불행할 때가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제 곁에는 항상 저를 신뢰하며 힘을 보태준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 덕에 재미있는 삶의 근사치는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 재미있게 살기 약속을 결국은 사랑스러운 우리 가족이 지켜준 겁니다. 연세가 그만하셔서 거동이 불편하신 장인께 이제는 마음으로 변명 같은 답을 해봅니다. 장인어른, 비록 가난하지만 제 마음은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라디오까지 출연해서 온 가족이 웃고 즐거워하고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사는 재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나도록 서로 사랑하며 지내고 있으니 잘 살기도 뭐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저는 장인과의 약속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지켜나갈 겁니다. 오늘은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과 함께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해 봅니다. 윤항기의 부모. 음악 나가보실까요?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